아, 아, 안녕하십니까. 사마열혈입니다. 토익 박영수 선생님의 강의를 소개하겠습니다. 월간 영단기에도 이 박영수 선생님에 대한 강의가 나와 있는데요. 그, 이게 토익 강사님 소개해서 박영수 선생님 여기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강의 소개 보겠습니다. 구백 점 이상 목표 강의 박영수 선생님이고요. 고득점 수험생들이 선택하는 토익 고득점의 로드맵, 실전에서 통하는 문제풀이와 최단기 고득점에 도달하는 어디서나 볼 수 없는 앞자리 토익 점수를 바꾸는 더 빡센 강의입니다. 엘씨 소개와 알씨 소개가 있네요. 엘씨, 타이밍 싸움이다. 토익 엘씨는 시작하면 무조건 끝까지 가며 딱 한 번 들려준다. 이에 근거한 완벽하게 최적화된 문제풀이론 제시, 조건반사적으로 실제 시험장에서 이용 가능한 최적화된 모든 테크닉 공개. 알씨, 자신의 실력에 맞는 최적화된 시간 배분의 문제 정복, 고난이도 문제를 정확하게 선택하여 문제풀이 순서에서 맨 뒤에 위치시켜 풀이 중간에 정제되어 이중적으로 피해 있는 것을 방지. 시뮬레이션 테스트를 통해 실제 시험에 가장 잘 보게끔 하는 시나리오를 제시하고 있습니다. 박영수 선생님의 강의 소개입니다. 그 다음에 한 번 더 소개하면 토익 예언자 박영수반에 나올 문제 스터디, 십여 년의 토익 시험을 분석하여 토익 시험 예상 문제 은행을 집필, 예상 문제 데이터를 통하여 구백구십 점 이상의 점수를 목표하는 학생들에게 토익 시험에 나올 문제만을 족보로 구성하여 소수 케어 전문 스터디, 스터디 교재는 데일리 프린트입니다. 박영수 선생님 강의 추천합니다. 예.